구독자 사십 명 정말 감사합니다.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구독자 사십 명 감사드려요. 백 명 되면 백년광장에서 팬미팅 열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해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볼링공 율입니다. 구독자 사십 명이 돼서 정말 기쁩니다. 지금은 밤 열두 시라서 목소리를 작게 하고 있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와! 구독자 백 명이 되면 기쁨의 댄스를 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사십 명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열심히 영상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